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용락의 레이저 뉴스입니다. 오늘은 허평환 장군님을 모시겠는데요. 이분은 개인적으로는 근본을 갖춘 올바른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을 평소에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2020년 한 해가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지켰느냐 아니면 역사 속으로 자유대한민국 체제가 사라지느냐, 그것을 결정짓는 해라는 생각을 또 가지고 계신답니다. 그 분수령이 바로 이번 4월 15일 선거라고 합니다. 이분은 우리공화당 삼두마차라고 그러죠. 그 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공화당 창당 공동대표를 하신 허평환 장군님을 스튜디오에 어렵게 모셨습니다. 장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장군님, 저는 고향 고성에서 어렵게 농사 짓고 살고 또 그 다음에 육군사관학교 나와가지고 또 군대 생활하고 그래서 굉장히 우락부락한 걸로 생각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핸섬하시고 너무 친절하시고 그렇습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늘 밝은 마음으로 이 자유대한민국 지키는 것이 우리 국민의 행복을 지키는 길이고 우리 8천만 동포의 행복을 지키는 길이다.
예. 예.
이런 마음으로 살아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장군님 외식이 어려우니까 저희가 막바로 지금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예. 자, 어차피 이제 그 장군님도 지금 이제 우리 공화당의 큰 역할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야권인데, 쉽게 얘기하면 야권인데, 이번 4월 15일 선거에서 이 정권에 맞설 야권의 전략은 기본적으로 이 문정권 타도죠.
그렇습니다.
예.
문정권 타도인데 결국 문재인 정권을 타도해야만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 타도를 내세우고 또한 그것도 중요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번 4월 15일 총선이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국민들로부터 재평가받는 선거가 되어야 되고 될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야권의 그 이슈를 보면은, 야권의 이슈를 보면 아마도 예상한 게 북핵 문제와 김정은의 관계, 정권에, 그 다음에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연방제로 가는 과정 아니느냐, 진행 중이다. 그 다음에 또 국민들 입장에서는 먹고 살기가 너무 팍팍해지고 힘들어진 경제 문제, 그 다음에 그 정권 담당할 능력이 없다. 제가 이렇게 너무 말씀을 많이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국방 안보라든지 외교 이런 데 전부 다 한미관계, 한일관계 전부 다 실기하고 실추하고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 그 다음에 민생 문제, 그 다음에 도덕성 문제, 정권에 끼리끼리 해먹는 문제, 그 다음에 무조건 복지를 해서 국고탕진해서 이거 후손들한테 뭘 물려주겠느냐.
뭐 이런 문제가 핵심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이거 말고 또 아까 말씀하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말고 또 다른 이슈가 있다면 혹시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한미동맹 문제가 있죠.
예, 예,
한미동맹, 한미연합사 체제, 주한미군.
예, 예,
이게 우리 안보의 핵심 축인데 이 문재인 정권에서는 이걸 무력화시키려고 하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기본적으로 반미, 반대한민국, 친북 친중 노선으로 가는 이 문재인 정권, 이 심판해야 되는 겁니다.
음, 음, 네, 예, 예,
우리가 오늘날 그 국민소득 60불도 안 되는 지구상의 가장 가난한 나라가 그래도 국민소득 3만 불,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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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주화까지 이룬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든 핵심이 그래도 전쟁을 억제했다는 거죠.
예,
70년 동안에.
그렇죠, 예,
그 전쟁을 억제한 데는 두 가지입니다.
네,
우리 국민들이 반공정신에 바탕, 공산주의는 안 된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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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적어도 북한 김일성이는 안 된다. 주의는 안 된다. 이런 사상으로 우리 강력한 자주국방력, 그 플러스에서 우리 혈맹인 한미동맹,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주한미군과 한미연합사 체제, 이게 제대로 가동했기 때문에 전쟁을 억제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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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실적으로 또 그럼 보면은 그렇게 야권에서 이 현 정권의 저기 후한무치하고 또 그 정권 수권 능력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 참 안타깝게 생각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다 공감을 하고 있지만 실제 거기에 대항하는 야권, 정당, 예? 선거에 나와줘야 될 정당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신뢰를 많이 못하고 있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야권 통합이 사실은 그 지금의 기존의 자유한국당 거대 정당인 자유한국당 제1야당인 자유한국당부터 우리공화당이 있고 또 어디가 있습니까? 예, 바른당, 새바른당이 있는데 사실은 야권 통합과 단일화가 어느 정도 가능하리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른미래당, 바른미래당, 예, 뭐. 그 우리 국민들은 지금 무조건 하나를 합치라고 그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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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다수 진짜 걱정하는 우리 국민들은 하나로 합치라고 그러는데 그 말씀도 맞아요.
예, 예,
그러나 하나로 무조건 뭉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예,
현실적으로. 또 뭉쳐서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왜 그러냐 하면 어쨌든 문재인 좌파 촛불 정권이 들어선 근본 원인 제공은 자유한국당, 과거의 새누리당이죠.
예, 예, 예,
이들이 자기 당을 재창당하다시피 일군 박근혜 대통령 등대에 칼을 꼽아서 탄핵을 시킴으로써 어부지리로 지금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고, 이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잘 지키고 훌륭하게 만들어서 국민들을 잘 살게 하고 궁지로 자유통일 가겠다는 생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음, 예, 예, 네,
연방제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미국 몰아내고.
예.
이거는 북한 김일성이가 우리 적화 통일로 내세웠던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주사파 세력이고 종북 좌파 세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예.
이들에게 부역을 하다시피 한 자유한국당.
예.
그 당시에 탄핵을 주도했던 그 핵심 인물들이 바른미래당 유승민이고, 그 다음에 지금 자유한국당을 실질적으로 뒤에서 움켜쥐고 있는 김무성이란 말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당대표가 돼서 출당을 시킨 박근혜 대통령을 출당을 시킨 홍준표, 이와 같은 사람들을 그대로 놔놓고 하나로 다 합치자.
예. 예. 예.
거기다 최근에 안철수까지 뭐 불러들인대요.
예. 예. 뭐 그런, 예.
안철수가 누굽니까?
예.
박원순 서울시장을 만들게 하고 그 문재인하고 같이 또 후보하다가 그냥 또 사퇴해버렸고 박근혜 대통령이 할 때 지난번에는 또 당을 만들어 나와가지고 21%를 가져가면서 결국 문재인 정권에 나오도록 결정적으로 역할을 한 사람이에요.
예. 네. 네.
그리고 가만히 있다 뒤늦게 나와서 또 이렇게 합류해서 만든다는데 이 정말 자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이건 불법이고 위헌이고 부당한 거기 때문에 저분을 구하는 것이 자유 대한민국을 구하는 신념으로 지금 3년 넘게 네 번째 겨울을 맞으며 싸우는 많은 애국 국민들이 모여 당이 우리 공화당인데 우리가 그런 사람들하고 다 있는 데서 우리까지도 하나로 해서 전체로 통합을 하자 했을 때 통합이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공화당 분명히 제시를 해놨어요.
예.
처음부터. 이건 오래됐습니다.
예. 예.
적어도 탄핵의 핵심적으로 역할을 한 김무성, 유승민, 어?
음. 음. 음.
김성태, 권성동, 그리고 어찌됐건 당대표가 돼서 출당 홍준표 정도는 드러내라.
음. 음. 네. 예.
드러내고 그런 자유한국당 너희부터 제대로 정비를 하라는 거죠.
네.
하면 우리는 조건 없이 통합한다.
네.
그게 안 될 때는 너희들부터 하나로 만들어 봐라. 그러면은 이 우리 조원진 대표나 홍문종 대표, 우리 당 수뇌들과 당원들의 생각입니다.
음. 예.
좋다 그러면 당신들끼리 야권 하나 통합시켜 봐라 이거야.
예.
시키면서 앞서 말한 그런 조건의 통합이 되면 우리도 조건 없이 들어간다.
네.
아, 만약에 그걸 못 이고 그 사람들을 안고 전체로 하나로 통합이 됐을 때는 선거연대라도 하자.
예. 음.
선거연대라는 게 뭐냐면 이번에 연동형 비례제 되었지 않습니까? 뭐 정확하게 말씀하면 그렇습니다.
예, 예.
지역구 중심으로 하는 거는 그 통합된 야권 정당에서 하고 우리 공화당 비례를 중심으로 하면서 우리 공화당이 싸워 이길 수 있는 핵심 지역
예. 예. 예.
그 몇 군데는 우리한테 양보하고 그러면 우리는 전부 다 같이 간다. 이 선거연대거든요.
예, 예.
우리가 결코 분열 세력이 아닙니다. 우리 조건 다 내세워서 나왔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거 자유한국당이 그런 거를 하지도 못하면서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고 있으면서 또 엉터리 대통합을 하려고 하면서 우리 보고 분열 세력이라고 그러고 또 거기에 추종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우리 공화당에 대하고 우리를 분열 세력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이거는 맞는 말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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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얼마 전에 이제 그 장군님 혹시 그 들어보신지 모르지만 이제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이 우리 공화당에서 조건 다 제시했는데 그걸 안 받아들이고 지금 이제 이렇게 흐지부지 하다 보니까 서로 통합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연대도 지금 뭐 지금 난망 연대도 지금 뭐 진행이 안 되고 자기네들이 다 그런데 우리는 세가 약하지만 실제 지금 국회의원 세가 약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갈 길을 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셨어요.
얘기 노는 게 없죠. 예. 당연하죠. 우리 왜냐면은 우리는 문재인 정권을 부정하는 이 자유 대한민국 지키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자본주의 그건 자유민주 시장경제 지키겠다.
예, 예,
우리 한미동맹을 지키면서 자주국방력 강화하겠다.
음,
그리고 민노총이나 전교조 같은 이런 집단들을 손봐서 정말 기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성장 위주의 대한민국을 다시 해서 서민들도 잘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
음, 음, 예, 음, 네,
이런 걸 다 보관을 갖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갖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지금까지 지역 패권주의에서 공천을 한번 당선했기 때문에 전혀 선거철만 되면 와서 엎조리다 끝나고 나면은 전혀 외면하면서 자기들 권력 독점 그걸 위해서 오다가 나라 꼴이 이리 됐는데 지금도 그런 태도를 하나도 바뀌지 않으면서 문재인 정권의 체제 이후에 왔으니까 그래도 뭐 국회의원 많은 우리가 주류 아니냐, 무조건 우리를 중심으로 가자, 우리를 따르라, 우리를 지지해줘라 이러고 나오고 있단 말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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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공화당 그걸 용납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걸 자기들이 통합 제대로 못하고 엉터리 통합하면은 유권자한테 심판받으면서 우리 공화당의 원칙을 지키면서 갈 수밖에 없다.
예, 음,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군인답게 확실하게 원칙을 지켜.
군인답게 아니죠. 우리 당의 조원진 대표, 홍문종 대표 이런 분들이 원칙입니다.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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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우리 태극기 들고 있는 수많은 애국 국민들의 요구사항이에요.
자, 그 태극기 이제 집회 이제 그 나오신 분들, 저도 사실 좀 안타까운 게 지금 이제 장군님은 같이 태극기 집회를 계속 하셨으니까 뭐 저는 또 할 얘기가 없는데 개인적으로는 이때까지 3년 넘게 4년 가까이 태극기 집회 나와가지고 그 고생하신 분들이 선거 때 되니까 존재가 미미해지고 그 국회의원 하던 분들 정당에서 와서 이게 뭐라고 주도권을 잡고 자기는 국회의원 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우왕좌왕 뭐 생각을 못 하고 있어요.
요구사항이에요. 네.
생각을 못 하고 있는데 우왕좌왕하고 있는데, 자, 그 태극기 집회를 주도하는 종교 지도자 한 분 중에서 얼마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한 걸 제가 어디서 본 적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탄핵의 원인을 따질 때가 아니다. 지금은 탄핵 원인을 따질 때가 아니고 지금은 아까 지금 그 장군님이 말씀하신 뭐 유모 의원, 김모 의원, 뭐 심지어 지금 해외 나가서 곧 드러난 안철수 그 전 의원까지 다 합해서 일렬대오로 가서 선거를 치르고 다 이게 당을 같이 합해가지고 일을 치르고 가야 되는데 굳이 우리
우리 공화당.
공화당만 국회의원 뭐 30명이 나와서 같이 치를 거다. 이렇게 분파를 해도 되겠느냐. 이런 종교 지도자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래서 오히려 지금 우리 공화당은 굉장히 지금 이분이 사실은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그래서 이분 말씀이 사람들한테 굉장히 그 솔깃하게 들리고 사람들한테 많이 생각을 하게 해주는데, 우리 공화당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장군님은 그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분 생각은 지금 말씀하신 것은 상당히 좀 오래된 생각이고 최근에서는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최근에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죠.
예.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태극기 집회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부당하다.
예. 예.
저기 굴종 촛불인데 지면 자유대한민국이 정말 위기에 처한다.
네.
이런 절박한 생각으로 나온 분들이 나왔고, 생각한 분들이 나왔고, 지난 5구 대선을 통해 끝나고 나서 지리멸렬되다시피 했어요.
예. 네, 네.
이것을 재건해서 지금까지 쭉 매주 토요일 날 지금까지 169차례나 하면서 이끌어온 그 태극기 줄을 이끌어온 곳은 바로 우리 공화당 박근혜 대통령 무죄서 천만인 운동본부와 함께 우리가 이끌어왔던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 사이 이런 분들은 없었어요. 이분들이 기껏 하는 것은 뭐 3.1절이다, 8.15다 했을 때 한 번 나와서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와서 이제 뭐 광화문 광장에서 광야교회를 하면서 이렇게 이끌어오는 걸 알고 있어요.
네.
저 고생하는 거 우리 존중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하지만 우리 홍 대표께서는 뭐 태극기 주력이 그쪽에 다 모인 것처럼 생각하시지 몰라도 예, 어디까지나 태극기 그 나왔던 기본 정신을 가지고 왔던 분들은 아직도 서울역 집에 우리 공화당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시청 앞도 그렇고.
예, 하고 있는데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은 잘못하는 부분이에요.
예. 예.
자, 우리 공화당 홍문종 대통령 나오고 우리 조원진 그 당시 대한애국당 후보 나왔을 때도 우리가 합당 조건을 통합 조건을 제시를 했어요.
예. 예.
그 당시도.
예, 예.
동수로 구성된 감독 그 심사위원회에서 홍문종이 홍준표, 조원진 두 후보를 가지고 토론을 시키고 투표해서 그 결과를 따르겠다고 제안도 했어요.
홍준표, 예.
그런데 이분들이 수용을 안 했습니다.
예, 예. 예.
거기다가 선거 한 열흘 남겨놓고 탄핵에 적극 가담해서 바른미래로 갔던 국회의원 10명 몇 명을 도로 데려갔잖아요.
예.
그러면서 통합이 안 됐던 거고, 그 다음에 최근에 와서도 아니 국회의원 20, 30명이 우리 공화당 오란다고 그 사람들이 옵니까?
예.
이제 우리 조원진 대표가 때로는 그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당신들 하나로 통합을 해라. 통합을 해라. 통합하는 걸 봐서 바로 탄핵 핵심 그 한 나라를 이 꼴을 만든 그 주역들은 적어도 배제한 통합이 되면 조건 없이 들어간다고 했어요.
네.
그게 안 되고 전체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오라지 안 해도 거기에 이건 부당하다 해서 나오는 양심적인 국회의원이 있을 거라는 거죠.
네.
그분들이 20, 30명이라 놓으면 우리하고 하나로 통합이 돼가지고 우리 공화당 세를 좀 늘려가지고 그러고 해서 우리도 마이애로 가겠다는 게 아닙니다.
네. 네.
그쪽에서 그러게 되면 최종적으로 우리 보수 우파가 절대로 분열돼서는 안 되니까 선거 연대를 하자.
음.
그 연대 조건이 뭐냐?
음.
그 아까 말씀한 그와 같은 조건을 받아들여지면 우리가 양보할 거죠.
예. 예.
대폭 양보도 하고 이래서 적어도 선거 연대로 가겠다 했단 말입니다.
음. 예. 제가 듣고 보니까 지금 상태는 좀 팽팽하게 뭐 평행선을 가고 있네요.
네.
아직까지 탄핵에 대해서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참 안타깝기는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거기까지 듣고 장군님이 우리 공화당의 입장은 분명히 밝힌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좀 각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
각론으로. 자, 우리 공화당이 지금 그 당원 수가 뭐 어떤 사람은 40만이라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100만이라고 그러는데 어느 정도 됩니까?
한 40만 정도 선으로 보시면 맞습니다.
40만이죠. 예. 40만 대단한 숫자 아닙니까?
아, 그러면 창당 2년 만에 이렇게 한 당이 어디 있어요?
아이고, 자유한국당도 지금 30만, 40만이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선거에 임하는 선거 전략 중에 전술적인 거는 뭐 대통합을 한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양립해서 가고 있는 입장인데, 전략적으로 보면은 이 당원들한테 좀 호응, 국민들한테 호응이 안 되는 게 소위 그 장군님을 비롯해서 창당 공신들 또 유명하신 분들 앞에 계시는 뭐 조 의원님이라든지 홍 의원님이 이게 지역구에 가가지고 국민들하고 같이 그 문재인 그 후보하고 싸워줘야 되는데 비례대표를 좀 선호한다.
그건 잘못된 얘기.
예, 그런 의혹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조원진 대표는 분명하게 자기 대구 달서병 아닙니까?
예, 예,
그 출마한다고 분명히 선언을 했고, 그분은 절대로 뭐 식언을 할 분이 아니에요.
예,
내가 같이 한 3년 이상 있어 보면은 분명히 밝혔고, 우리 홍문종 대표께서도 지금 의정부 그 지금 관리하고 있고, 내일 또 거기서 출판기념회까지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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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조원진 대표도 지난번에 그 출판기념회 했고, 비례 나올 분들이 무슨 지역에 가 출판기념회를 하겠습니까?
예,
저 같은 경우는 비례고 뭐고 정치적 욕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저는 10년 전에 예편하면서 이대로 가면 적화통일 책을 제가 출간한 사람입니다.
예, 예, 저 책 봤습니다.
10년 전에 오늘의 사태를 다 예견했던 거예요.
예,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 현장에, 촛불 현장에 내가 가서 보고 제가 평생 우려했던 체제 전복 적화통일 현장을 그 안에서 봤어요.
예, 예, 네,
광화문 광장에서 김일성이 지령받아서 움직이는 세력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쫓아내야 연방제 통일이 가능하니까 지령 내려서 하는 그 현장을 제가 5차례나 그 동참을 했어요.
예, 예, 예. 아,
1차부터.
아, 제가 그걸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한테.
그걸 보고 그때 그 당시 뉴스는 안 요즘 나오잖아요. 그 현장이 뭐였냐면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예, 예,
단부대 설치해놨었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피 묻은 마네킹 로프에 묶어서 처형대에 앉혀놓고 있었고, 삼성 이재용 부회장 그렇게 앉혀놓고 있었고, 박근혜 대통령 모가지 떼서 마네킹 피 묻은 걸 장대에 꼽아서 걸어놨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그 밑에 구호가 자본주의가 문제다, 사회주의가 답이다.
음,
북한이 우리의 미래고 희망이다.
음, 음,
이석기 석방하라. 이게 걸려 있었어요. 이걸 내가 보고 그 당시 언론은 하나를 비추지 않고 많은 군정들 와서 문화행사하는 그 장면만 계속 비춰줬기 때문에 몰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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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1차, 2차, 3차, 5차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동참을 한 사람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평생 나라를 지키면서 우려했던 적화통일 현장이 광화문 광장에서 벌어지는 걸 보고 제가 글을 쓰고 연설을 하러 나온 겁니다. 군복을 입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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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 여러분 깨어나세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면 촛불이 집권하고, 저들이 집권하면 경제부터 망하고 안보 무너지고 적화통일로 갑니다.
예, 예,
그러되면 수많은 국민이 죽어야 되고, 살아남은 사람도 지금 북한 주민보다 못한 비참한 삶을 살아야 되니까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자식들을 지키기 위해서 태극기 들고 일어나라고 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국민들은 사실 국회의원 어떤 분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우리 부모 세대에서 싸워서 이긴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공산주의 이겼잖아요.
네. 네.
예, 이긴 체제가 지금 물색 없이 어떤 그 체제 경쟁도 없이 그냥 이렇게 공산주의로 끌려간다는 그런 연방제가 된다는, 예, 그런 게 국민들이 더 인식이 돼야 되는데 아직 그게, 예,
당연하죠. 걔들한테 내주는 그런 상황이 와버렸잖아요. 그걸 분노해야 됩니다. 자, 이 문재인 씨 뭐라 그랬습니까? 대통령 되기 전부터 연방제 통일을 한다고 그랬어요.
예, 예, 공약이 있어요.
야, 있어요. 있었고 국민들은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죠.
예, 예,
또 설마 그래 하겠냐? 이래 생각했죠. 그리고 자기들 그 촛불 현장에 나타나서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자기들이 집권해서 보수를 불태워버리겠다.
네,
지금 대통령 가서도 입으로는 화합을 강조하면서 국민 대통합을 얘기를 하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건국했고 또 6.25 때 싸워 지키고 오늘날 잘 사는 날은 이 만드는 핵심 주역들을 적폐로 그러면서 다 청산하고 있죠.
음,
역사를 부정하잖아요.
적폐, 그 다음에 그 집권에서 입법, 사법, 행정 다 장악하고, 언론 다 장악하고, 이제는 착착 진행되고 있잖아요.
예. 예.
요번에 공수처법 뭐 이런 거 다 그런 과정 아니에요.
그걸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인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대한민국 건국 70년 역사를 부정합니다.
맞습니다.
태극기 배지 안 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성조기 배지를 달고 정상회담을 문재인 대통령 하는데 이 양반은 태극기 배지 한 번도 다른 적이 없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한번 예,
그 체제를 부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런 분들을 적폐를 해가지고 그 대통령과 그 강요들, 우리나라를 제대로 지키고 하려는 분들을 전부 지금 300여 명을 감옥소 보냈거나 보내려고 지금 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걸 보면서도 우리 국민들이 분노 안 하고 말이죠.
예.
그냥 잘한다고 따라간다?
아니, 따라가는 건 아니고 설마 설마 하는 거죠.
이건 아니죠.
설마 설마.
설마가 사람 죽인다 그랬으니까.
예, 예, 예. 설마가 사람 잡는다고 경상도 가면 그런 이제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예. 그럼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께서 이 본질을 분명히 아시고 이번 4.15 총선에서 심판해야 합니다.
예, 예. 자, 뭐 시간이 많이 돼갖고 저기 좀 하나 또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 야권이 통합이 돼서 가면은 좋은데 통합이 안 돼서 가든지 통합이 돼서 가든지 이게 야권이 지금 여권에 좀 이게 대응할 만한 어떤 세력이 되면은 지금 그 항간에 뜨던 소문이 보름 내지 뭐 짧으면 일주일 전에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을 할 수가 있다.
예.
예? 이런 그 얘기가 있거든요.
예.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렇게 석방이 되면 사실은 우리 공화당 지지랑 막바로 연결됩니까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된다면?
그건 알 수는 없지요. 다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 공화당의 당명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직접 지어주신 겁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럼요. 이건 분명한 사실이고 또 대한애국당 우리 창당을 하면서 우리 당의 핵심인 강령을 5가지로 우리가 당 순회에서 대표자 회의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했고 우리 공화당이 되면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그걸 몇 가지 더 편만 보완해서 우리한테 메시지로 전달한 것도 사실입니다.
네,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이 중심이 돼서 문재인 정권을 선거에서 이겨서 끌어내고 이 자유대한민국 지켜달라는 것이 이분의 최초의 마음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예,
그러나 정치 환경이 변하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분이 그 황교안 대표도 존중하라고 그랬어요.
네,
황교안 대표도 절대 비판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다 함께 통합해서 가는 메시지도 왔었어요.
예, 예, 예,
왔는데 문제는 황교안 대표께서 이번에 정치 총통합을 하는 중심에 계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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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그 자유한국당 여기서 이분이 올바른 판단을 해서 아까 얘기한 그런 통합이 이루어지면 우리는 하나로 갈 것이고 그러되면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시든 안 나오시든 관계없이 아마 함께 뭉쳐서 선거를 이겨라는 어떤 메시지가 나올 거로 본단 말입니다.
네, 네, 음, 음, 예, 예,
그러나 정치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고 4분 5분 돼 있는 이런 가운데 우리 공화당이 초라하게 좀 남아있는데 이분이 나오시든 나오시든 관계없이 우리 공화당을 지지해라, 뭉쳐라 그런 메시지를 내실 것 같아요.
네, 네,
나는 박근혜 대통령님은요 정말 이 대한민국 아버지가 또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일본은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고 이걸 훌륭하게 만들어서 자유통일로 갈라 했던 유일한 대통령입니다.
네, 네, 음, 예, 예, 예.
예. 이런 분이기 때문에 저는 작은 데 연연을 할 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좀 나름대로 그 말씀을 좀 솔직 집요하게 좀 여쭤봤는데, 좀 솔직 담백하게 하신 듯 하지만 <laughs> 좀 제가 역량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아니죠. 아니, 이게 사실입니다.
<laughs> 예, 예.
이게 사실이고 밖에서는 우리 공화당이 마치 무슨 뭐 이 보수 우파를 분열하기 위해서 나온 정말 이 뭐 예?
음,
그런 세력으로 볼지 모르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조원진 대표도 엊그제 고성국 TV에서요, 그 통합 조건을 분명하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 오늘 제가 얘기한 거 똑같습니다.
예. 예, 예. 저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뭐 이 국회 배지를 달고 정치 권력을 가져와서 정치적 어떤 욕심을 부리기 위해서 나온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아니, 좀.
지금 태극기 든 많은 애국 국민들도 그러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리 얘기하니까 좀 의아하게 들릴지 모르지만은 그래서 원칙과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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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법과 정의, 제가 근본을 갖춘 이 제대로 된 대한민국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예. 예. 예.
이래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아, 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근본을 갖춘 올바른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겠다고 이 군대에서 정말 그 다 별 세 개를 달고 또 제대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노심초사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우리 공화당 허평환 장군님을 오늘 모셔봤습니다. 여러 가지 좀 진솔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장군님 고맙습니다. 예, 예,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